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전설토익의 에리카 설 끝나고 들어온 전미정 전입니다. 일단 내일 모레가 시험이 아니라 다음 주 일요일이 시험이죠. 다음 주 일요일 날 시험 보시는 분 손 들어볼까요? 아, 대부분 보시죠. 그래서 지금 쓸데없는 말 하지 말고 빨리빨리 뭔가 문제풀이 해줬으면 좋겠을 거예요. 어, 일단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의 난이도는 난이도 중상만, 중상만 골랐어요. 파트 오, 육, 칠이 대충 몇 문제인지는 알고 오셨죠? 그냥 확인차. 예, 삼십 문제. 여러분이 제일 싫어하는 챕터가 어디예요? 세븐이죠. 어, 그래도 그 사람은 똑똑한 학생이에요. 어떤 학생은 알씨 점수가 엘씨의 반띵이에요. 엘씨는 사백은 넘는데 알씨는 맨날 이백 점대예요. 저는 알씨 문법이 문제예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잘못된 거예요. 알씨의 대부분은 독해인데 문법이 문제가 아니에요. 독해가 문제인 거고요. 파트 오, 육, 칠 문제 푸실 때 이렇게 시간 배분을 하면서 풀어보셔야 돼요. 가장 많은 시간이 독해입니다. 토익이 대충 칠십오 분인데 독해가 하나당 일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문법은 이십에서 이십오 초예요. 미친 거죠. 한 문제를 어떻게 이십에서 이십오 초 안에 풀어요. 한번 봐봐요. 어떻게 그렇게 풀 수 있는지. 최근 기출문제를 제가 분석을 했더니 파트 오 문제에서 문법 문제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요거만 읽어볼까요? 시작. 접전부. 풀어서 얘기해보세요. 시작. 접속사, 전치사, 부사가 대박입니다. 그래서 오늘 푸신 문제가 대부분 접전부예요. 그 다음 뭐예요? 시작. 품사 자리 문제, 귀엽게 주어 동사 끊는 문제. 나머지는 막 준동사, 대명사, 뭐 수동태, 뭐 비교급 이런 거니까 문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접전부랑 어휘가 중요합니다. 그럼 명, 동, 형, 부, 전치사 뭐라고요? 시작. 요 어휘 문제가 제일 많이 출제됩니다. 두 개, 네 개, 두 개, 네 개 사이로 출제돼요. 시험 문제의 유형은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 보여줄게요. 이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보는 방법. 네. 보기를 먼저 볼게요. 토익 시험 문제. 이렇게 생긴 게 무슨 문제예요? 어, 모두 다 단어가 똑같죠. 근데 얘는 뭐예요? 다 달라요. 이게 뭐죠? 어휘예요. 근데 얘는 접속사랑 뭐 대명사가 섞였네. 이런 게 뭐예요? 문법입니다. 가장 많이 시험 문제 나오는 게 뭐라고요? 어휘고요. 그 다음 뭐라고요? 아까? 품사 자리. 문법은 조금 나온다고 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재밌게 제가 오늘 마술 연필을 준비했습니다. 이 연필은요, 펜 심이 굵어서 토익 시험장 가서 이렇게 칠 안 하고 이렇게 쫙 쫙 쫙 한 방에 내리고, 그리고 정답으로 이렇게 막 손이 가는 마술 연필이에요. 미정쌤이 준 마술 연필, 이게 인터넷 최저가 검색하면 칠백오십 원이에요. 근데 여러분은 구입하려면 이천 원에 뭐지? Shipping fee? 한국말 뭐지? 어, 배송비를 내야 돼서 되게 비싸게밖에 구입할 수가 없어요. 오늘 이 시간 받아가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무나 주지는 않고요. 어, 제가 어, 잘 말씀해 주신 분, 또는 잘생겼다든지 예쁘다든지 아니면 반응이 좋은 분, 뭐 그런 분들에게 드릴게요. 저도 인간인지라 잘생기고 예쁜 사람을 좋아하지만 어, 토익 열심히 이렇게 손 들어주시면 지금 참여 점수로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세 가지 유형입니다. 자, 어떤 유형일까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순서대로 세 개 얘기하실 분? 네. 품사, 문법, 어휘. 틀렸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드릴 수 없을 것 같고요. <laughs> 자, 얘가 문법이에요. 막 전치사랑 접속사랑 섞였잖아요. 그러니까 품사 자리 문제라는 건 요거예요. 제가 그냥 자살 문제 무시무시하게 쓴 건데 품사 자리는 너무 쉽기 때문에 이런 거 틀리면 죽어야 될 정도로 자살해야 될 정도로 이런 문제는 꼭 맞춰. 그래서 제가 무섭게 쓴 거니까 그냥 지우시고 품사 자리 문제. 단어가 똑같아요. 이건 어휘 문제고요. 이게 문법입니다. 아쉽지만 문제는 되게 많으니까 그래서 자살 문제는 해석 안 하고 빨리 푸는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풀었던 일 번부터 오 번 문제인데요. 시끄러우니까 종이 좀 그만 만져요. 그냥 쳐다보시면 다 정답이 있으니까 쳐다보고 머릿속에 넣으세요. 그놈의 필기 때문에 그동안 망한 거예요. 그동안 예쁘게 수업 듣고 예쁘게 필기하다가 머릿속에 든 게 없는 영어 수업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제가 머릿속에 다 넣어드릴게요. 자, 보기를 먼저 보세요. 오 초 단축하는 방법. 모두 단어가 똑같으면 뒤에가 명사예요. 명사를 꾸며주는 건 백 퍼센트 뭐죠? 형용사나 분사겠죠? 형용사처럼 생긴 거 어디 있어요? 어, 당연히 D죠. 형용사 붙여서 외우는 거예요. 다양한 옵션들, 같이 multiple options. 끝! 이렇게 하고 다른 문제 안 푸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여덟 개에서 열두 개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개수를 맨날 세보니까. 근데 이거 다 지금 알고 하는데 뭐 저딴 얘기 또 들어. 실력을 키우려면 이렇게 해야죠. 많은 네트워크가 있어. 같이 with vast network. With 빈칸 출제되죠. vast 출제되죠. 철도, 지하철, 뭐 루트, 버스 루트, 어, 버스나 지하철 노선이 대박 많아요. 그래서 저희 회사는 다양한 옵션을 고객들, commuter, 통근자들에게 제공한다. 이렇게 문장을 뽀개고 해석을 하시면 이게 곧 독해가 되는 거예요. 다시 질문할게요. 다양한 큰 네트워크. 영어로 옮기시면 돼요. 시작. 어, 그거. 다양한 옵션.
어, 보고하는데도 되게 느리십니다. 그러니까 아까 설명할 때 제대로 들으면서 외우셔야 돼요. 너무 느려요? 이러면 네 시 전에 못 끝나요. 자, 형용사, 명사. 저희 조교랑 열심히 시험 보고 막 외워갖고 얼마 전에 출제됐던 걸 베낀 거예요. 저 교수님 이거 오월이에요? 유월이에요? 오월, 유월이요? 그래? 유월인 것 같기도 한데. 네. 아무튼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입니다. 요게 기출문제 정답이었어요. 같이 읽고 맞출까요? 이 부분은 같이 낮은 가격. 일 년 동안에 우리가 협력했어. 영향력 있는 잠재적 고객. 정말 다양한 제품들. Superb selection of. 좀 전에 나왔던 다양한 수리. 어, 그래서 이 노란색이 빈칸이었고요. 저 정도 단어 수준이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틀리는 이유는 A, B, C, D 다른 보기의 난이도 때문인 거예요. 그럼 다음 단어. 그럼 찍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be 피피. 수동태 뒤에는 보통 목적어가 없죠? 그럼 수동태 동사를 꾸며주는 건 뭐예요? 그냥 부사 찍고 오시면 돼요. 그래서 좋게 평가받다. 같이 view favorably. 좋게, 좋게, 뭔가 좋은 거라고 기억하시고 외워두세요. 그럼 동사랑 부사랑 짝꿍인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동사를 얘기할게요. 기출문제 최근에 올해 출제됐던 두 달치 부사를 읽어보세요. 정말 감동받았어. 같이 impress. 어, 여러분 부사 읽어주세요. Increase, work, access, change. Dramatically 왠지 한국말처럼 들리네요. 같이 dramatically. 여러분 발음 소름 끼치니까 조금만 바꿔주세요. 마침내 동의하다. Agree. 어, offer. 어, 문장 다 빼고 실제 기출문제 부분만 따다 놨더니 저, 저렇게 쉬워요. 근데 문장이 어렵고 나머지 보기가 어려우니까 우리가 이것도 틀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동사 짝꿍 부사 말고 제가 동부동 수동태 짝꿍 부사도 한번 모아봤어요. 동사와 동사 사이에 무조건 부사입니다. 같이 ask, report, complete, review, increase. 어, 꾸준히. 그 다음 regard. 어, 일반적으로. 그죠? 이게 진짜 기출문제 두 달, 세 달치 정답인데 단어 수준 막 그리 어렵진 않죠. 문맥과 나머지 보기 때문에 틀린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는 무슨 유형을 살펴봤죠? 품사, 자리. 자, 지금부터는 접전부 같은 문법 문제를 볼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빈칸 퀴즈입니다. 자, 아까 우리 savings 학생 여기 세 번째. 그 다음 어, 접전부 문제예요. 문장에 동사가 두 개 있나 봤더니 어, 동사가 두 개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긴 접속사 자리잖아요. 그럼 보기에서 A, B, C, D에서 뭘 소거할까요?
어, 손 들고 얘기해 주세요. 전설. 하나 더. 어, 보통 전치사랑 부사. 되게 재밌죠? 별거 아닌데 예, 여기서 제가 만 원씩 나눠준다 그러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예, 만 원씩 드립니다 하고 봉투에서 만 원, 막 이러면 여러분 장난 아니겠죠? 아까처럼 집에 가지도 않을 거예요. 전치사와 부사 또는 뭐 대명사 요딴 걸 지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문장의 동사가 하나밖에 없어. 또 없어. 지하철역, 지하철, 낡은 지하철. 명사랑 명사만을 연결해야 돼요. 그럼 보기 중에서 명사랑 명사만을 연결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뭐죠? 요거밖에 없어요. as well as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동사가 뒤에 나와야 돼요. 자, 읽어보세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부사의 접속사는 뭐뭐인지 아닌지 선행사를 꾸며주는 뭐 관계대명사? 어. 그러니까 지금 명사, 명사 연결하는 건 as well as밖에 없는 거죠. 그럼 여러분 마지막 독해입니다. 독해는 아까 거기 깔맞춤 같이 할게요 하는 페이지입니다. 거기 펼쳐주시고요. 삼 분 안에 마무리할게요. 요거 지난 기출문제 총평 하신 선생님 거 봤더니 단일 지문이 이렇게 나왔네요. 읽어봐요. 뭐뭐 나왔나? 시작. 와, 그럼 대박. 요즘 뭐가 많은 거예요? 기사가 많지만 그냥 골고루 나오는 거예요. 뭐 이거 많이 나온다고 뭐 기사만 더 볼 건 아니죠. 자, 그래서 독해는 오십오 분 동안 오십사 문제를 하나당 일 분 동안 푸는 겁니다. 자, 깔맞춤 전략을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 꼭 제 수업 때는 이렇게 하라고 합니다. 그냥 정답을 찍지 말고 단서를 찾으라고요. 한 달만 수강을 해도 팔백 점 이상 받은 학생을 봤어요. 이 학생의 공통점을 찾으면요, 정말 그냥 기본기에 충실을 해요. 그러면 되게 오래 걸려요. 공부 시간은. 하지만 토익 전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 과제를 다 문장 뽀개면서 하는 거예요. 물론 스터디도 했었고요. 스터디 안 하는 학생보다 하는 학생이 훨씬 수강의가 많이 올라와요. 그리고 정말 지나치게 질문을 많이 해요. 어, 그러면서 막 이렇게 문장 뽀개고 더러워요, 책이. 어, 근데 요거를 개강부터 종강일까지 한 달만 올인하시면 팔, 구백 점 누구나 넘습니다. 그런 시간 내기가 좀 힘들어서 그렇죠. 자세히 보시면 뭐 이렇게 문장 뽀개면서 해석했다는 걸 제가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수업 때 이렇게 암기 자료도 많이 주고 지하철용 꼬리표도 준다는 자랑을 하면서 막 스터디 관리도 잘한다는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오늘 집에 가서 어플로 아까 뒤에 나온 추가 자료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플 보여드렸고요. 깔맞춤 보여줄게요. 여러분 오늘 집에 가면서 다이소에서 천 원에 다섯 개짜리 형광펜을 사면 엄청 좋아요. 그걸 갖고 이렇게 해보는 거죠. 자, 여러분은 형광펜 그냥 하나만 잡고 시작합니다. 이십칠 일 날 뭐 할 거야? 이십칠 일 동그라미.
이십칠 일 날 뭐 할 거야? 이십칠 일 이거 할 거야? 있네요. 이십칠 일 근처만 찾으면 돼요. 바로 숫자, 날짜는 키워드죠. 자, 그럼 이십칠 일 날 뭐 할 거냐면 같이 construction will begin. 시작. 어, 저희 공사회사는 이십칠 일 날 공사 시작합니다. 이거예요. 그럼 그거 찾으면 되겠네요. 첫 번째 질문, 공사 시작할 거야. 같이 project will be start. Construction will begin. 프로젝트가 construction으로 바뀐 거고 begin이 start로 바뀐 거죠. 아주 난이도 낮은 paraphrasing입니다. 누구나 맞췄길 바래요. 일 번 문제 쉬웠고요. 두 번째. 그럼 티비라는 회사는 어떤 거에 입찰을 따낼 거야? 이랬어요. 몰라, 나도 티비라는 회사를 찾아가야 되는데 어려웠습니다. 얘 연계 문제였어요. 티비라는 회사를 찾았더니 이런다. 여기 티비라는 회사가 이 글을 쓴 거예요. 그러면서 얘가 하는 말이 I나 we로 나올 거 아니에요? 글을 쓴 사람은 저희가 기회를 얻고 싶어요. 따내고 싶어요. 저희 공사하고 싶어요. 거기 이렇게 circular drive. 여러분, 아파트 들어갈 때 이렇게 분수대 돌아서 들어가는 circular drive. 시작. 음, 우리 회사가 그거 건설하고 싶어. 그렇게 말을 했어요. 편지에서. 근데 위에 보니까 circular drive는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데 그 안에 왜 circular로 해놨을까요? fountain이 뭐예요? 어, 분수대를 둘러서 이렇게 조경을 막 만들어 놓은 건데 저희 업체에서 이제 아파트 뭐 만들 건데 그 중에서 조경은 다른 데를 외주를 주나 보죠. 그래서 저희가 그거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얘 뭐 하고 싶은 거예요? circular drive가 없어. 그럼 뭐예요? fountain을 골라야 돼서 어렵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게 연계 문제. 조금 어거지가 있지만 토익은 한 지문으로 안 찾아질 때 다른 지문에서 정답을 찾아야 돼요. 보통 다섯 개 중에 두 개 정도가 연계 문제로 나오죠. 오늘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